일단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류현진입니다.
자, 메이저리그에서도 많은 입단식을 해본 경험자로서 지금 이 무대에 서 있는 소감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입단식 할 때 팬 사람들이 와주신 것 같고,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 즐겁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12년 만입니다. 류현진 선수가 돌아온다고 했을 때 수많은 한화이글스 팬분들이 엄청난 환영을 보내줬고요. 우리 팬분들이 보내준 이 환호와 환영에 감회가 남달랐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선수 입장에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제 제가 팬들한테 보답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류현진 선수가 돌아옴으로 인해 팬분들뿐만 아니라 선수단도 올 시즌 더욱 희망찬 시즌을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시범 경기를 겪으면서 본인이 생각하는 팀 전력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당연히 포스트 시즌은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첫 번째를 거기로 잡았고, 이제 그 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후에 꼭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개막전 선발로 등판을 합니다. 저희 한화이글스가 최근 4년간 승리가 없었어요. 예매 오픈과 동시에 잠실 경기가 매진될 정도로 기대감이 큽니다. 팬들의 기대감을 충족시켜줄 자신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열심히 던지다 보면은 성적은 잘 따라올 거라 생각하고 있고, 제가 던지는 시범 경기 때 저희 타자들 활약 보셨죠? 이길 수 있을 겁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올 시즌 임하는 각오와 그리고 류현진 선수의 복귀를 반기는 모든 팬 여러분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건강할 때 돌아온다고 팬들께 얘기했었는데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격스럽게 생각하고 일단은 꼭 선수들하고 힘합쳐서 플레이오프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속을 지켜준 한화이글스에서 활약할 류현진 선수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